swatch Art Journey 컬렉션은 올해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계속 나오던 컬렉션이에요. swatch 시계에다가 여러 유명한 미술가들의 작품을 콜라보한 건데, 뭐 플라스틱 시계에 미술이 들어가 있으니 장난처럼 여겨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라인업을 보시면 엄청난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모마라든지 테이트 뮤지엄이라든지 루브르 박물관 같은 곳들과 함께 콜라보를 해서 인류의 문화유산을 시계 속에 녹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저와 함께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야, 이렇게 한옥에서 전시회를 하니까 또 재밌네요. 여긴 휘겸재라는 곳입니다. 북촌에 있는 곳인데 여기가 그 문화유산 중에 하나라 그래요. 네, 옛날 한옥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네요. 좋네요. 터너라는 작가의 이 작품은 이 광경 본 적 있지 않아? 노을을 보면서 아, 행복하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 다른 아무것도 없이 그냥 노을 존재만으로 뭔가 행복하다 그런 느낌 가져본 적 있을 텐데, 이거 전시 잘 해놨네. 약간 노을 분위기 나게 오렌지색 같기도 하고 핑크색 같기도 하고. 이 터너의 작품을 이렇게 시계 안에 그려놨어요. 이 시계는 투명한 플라스틱 안에 그 회화 작품이 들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시계가 뭐 소장 가치가 있다 뭐 그런 세속적인 가치로 스와치를 따지면 안 돼. 스와치는 그냥 플라스틱 시계예요. 취미로 차는 시계야. 그냥 가볍게 오늘 기분 전환할 겸 차는 시계. 진짜 시계는 싸건 비싸건 간에 금속으로 된 시계, 우리가 흔히 시계라고 부르는 물건은 가벼운 마음으로 구입할 수도 없고 가벼운 마음으로 찰 수도 없죠. 시계를 뭐 100개 갖고 있지 않으니까 시계가 그 사람의 어떤 캐릭터를 정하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근데 스와치의 시계는 그냥 가볍게 바꿔 차면서 기분 전환하는 용도. 나는 미술을 사랑해, 혹은 이 작품을 사랑해 라는 거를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샤갈의 눈 내리는 마을 뭐 이런 거 미술 교과서에도 나오잖아. 이 작품은 블루 서커스라는 작품인데 이것도 보면 그냥 이 부분만 봐도 샤갈인지 알 수 있죠. 그리고 스트랩에도 이렇게 작품이 들어있어서 그냥 이 작품이 좋아서 이 작품이 들어간, 우리가 뭐 티셔츠에 자기가 좋아하는 로고라든지 혹은 자기가 좋아하는 락밴드라든지 이런 거 넣듯이 손목 위에 샤갈의 작품을 올린다. 그러면 뭐 샤갈 좋아하세요? 뭐 이렇게 얘기가 이어질 수도 있고. 나는 오늘 이거 찼거든. 이쁘죠?
네.
이거는 1919년 3.1운동이 있었던 해잖아. 독일에서는 바우하우스가 설립된 해야. 바우하우스는 유럽 여행 가보면 건물도 엄청 화려하잖아. 근데 그런 장식적인 요소를 다 빼고 아주 기본적인 것만으로 디자인을 하는 바우하우스 운동이 시작된 해가 그때야. 근데 그 100주년을 기념해서 2019년에 이 시계가 나왔거든. 스와치의 바우 컬렉션이야. 이거. 까만색 시계 안에 흰색 다이얼에다가 빨간색 분침, 시침은 파란색이야. 그리고 초침은 노란색. 요 아주 심플한 요소만 가지고 뭐 이거 딱 차고 있으면 좀 약간 플라스틱 시계인데 이거 10만 원 정도 하거든. 예술을 아는 사람 같아 보이지. 손목에 이거 차고 딱 일하고 있으면 IQ가 45 정도 높아 보여. 나는 그럼 200 넘어가는 거지. 이 전시는 여러분들이 와서 보실 수 있었는데, 제가 문스와치도 소개해 드렸었지만 swatch 즐겨찾기 해두시면 이 아트 저니는 매년 열리고요. 이 외에도 여러 패션 브랜드라든지 뭐 아티스트라든지 뭐 여러 컬렉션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영감을 팍팍 줄 거야. 삶이 무료하다. 근데 뭐 같이 놀아줄 친구가 오늘 뭐 하고 놀래 이러면 기분 좋잖아. 그런 친구처럼 스와치는 수많은 컬렉션들이 가끔 나오면서 여러분들한테 영감을 줘요. 그러니까 꼭 뭐 이 시계 사서 차는 게 아니라 이 시계 소식만 보고도 즐거워지는 거죠. 앙리 마티스. The Snail이라는 작품, 이 작품은 너무 유명하잖아요. 마티스의 작품 중에서도 꽤 유명한 작품인데 이걸 이렇게 투명한 데다가 그냥 요걸 프린트해 놓은 게 아니고, 물론 다이얼에는 프린트가 들어가 있지만 스트랩이 이 작품을 그냥 그대로 옮긴 게 아니라 응용한 듯한 요 투명 스트랩이 너무 예쁘네. 요런 거는 이제 사이즈를 보면 여성용이죠. 여성용인데 난 요거 차고 싶다. 페르낭 레제의 작품이에요. 약간 피카소 작품에도 비슷한 거 있고 뭐 그렇잖아. 꽃을 안고 있는 두 여인이란 작품이에요. 근데 요 시계 예쁜데? 색깔이 예술이네. 뭐가 예술이냐면 지금 이 색깔 자체는 되게 그냥 심플한 색깔들이잖아. 근데 여기에 형광 계열을 넣었어, 노란색을. 요 modification 때문에 되게 현대적인 시계 같아 보인다. 후앙 미로. 지금 이 작품들이 전체가 아니고 이번엔 테이트 뮤지엄과의 협업으로 만든 컬렉션들인데 이 컬렉션이 매년 나와요. 그래서 예술 작품들 계속 바뀌면서 만날 수 있는데 이 시계들을 뭐 마음에 들면 사도 되고 내가 좋아하는 작가의 작품이 시계에 들어갔다 그러면 자기 손목에 올려도 좋겠지만 아니어도 그냥 매년 구경하는 재미가 있죠. 저는 사실 매년 구경하면서 아주 즐거워하고 있거든. 그냥 우리가 박물관에 가서 미술 작품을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감상할 때도 있지만 시계를 통해서 보는 것도 재미있잖아. 이 디자이너는 아까 마티스의 작품이나 레지의 작품이 약간씩 modification 돼서 들어가 있는 것처럼 자기가 이 디자이너는 왜 이렇게 응용했을까 생각해 보는 것도 재미있겠죠. 아, 이 시계는 예쁘지 않아? 나는 모르는 아티스트예요. 빌헬미나 반스 그레이엄이라는 작가의 작품이래. 처음 보는 작품이고 작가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데 그냥 이 시계, 이 작품을 보지 않고 시계만 봐도 뭔가 예쁜데 콤프로스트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 근데 색깔 배치 같은 게 되게 예쁘네요. 요 지금 요 오렌지색, 까만색은 되게 강렬하다가 그라데이션 처리된 것처럼 가지고 요 핑크색 이런 것도 색깔 배치가 되게 예뻐. 강렬한 색깔이 있는 현대미술인데 91년작이니까 비교적 최근 작품이죠. 그러니까 이런 새로운 아티스트를 알게 되는 것만 해도 되게 가치가 있죠.
제가 swatch 시계를 상당히 자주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아요. 문스와치 컬렉션도 그랬고 지금 이 Art Journey 컬렉션도 그렇고, 이것뿐만이 아니고 스와치는 거의 매달 새로운 컬렉션들이 나옵니다. 그 관심을 여러분들이 제가 소개시켜 드리지 않아도 뭐 swatch 홈페이지라든지 swatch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서 아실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자꾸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 재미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거 사 정해주는 거는 말하자면 농담이지 꼭 사야만 그것들을 즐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스와치의 제품들은 마치 제가 예전에 매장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그 자체로 미술관입니다. 그 자체로 디자인 박물관이고 우리의 역사 속에서 함께해온, 우리 삶의 역사 속에서. 왜냐하면 저도 초등학교 4학년 때 처음 스와치를 접한 이후로 지금까지 여행을 갈 때 공항에서든 아니면 백화점을 갔다가 매장에서든 스와치의 수많은 디자인들을 보면서 아주 기쁜 마음을 가졌었거든요. 우리가 미술 작품을 보면서 기뻐지듯이 스와치를 보면서 기뻐지는 것, 꼭 구입해서 내 손목에 차서가 아니라 존재만으로 기쁨을 주는 것, 그게 스와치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장에서 구경을 하셔도 되고 네이버 예약으로 예약하실 수 있으니까 예술에 관심 있으신 분들, 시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충재라고 하고요. 미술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아티스트이자 디자이너 김충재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근데 우리 예술이라면 되게 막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아, 네네.
근데 이 swatch 시계에 녹아들어 있으니까 되게 접근하기 좋은 것 같아.
네네. 저도 지금 레제 그림이 있는 시계를 차고 있는데요.
레지에.
가장 유명하고 좀 고전적인 작품들이 이렇게 친근한 시계에 돼 있는 전시를 보러 와서 저도 지금 방금 왔지만 좀 더 <laughs> 어떻게 말해야 되지? <laughs> 수습이 안 되는데 <laughs> 잘 편집해 주세요. 네.
여기 이번 컬렉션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레지의 작품이었나요?
저는 미로 좋아해서 미로 작품이 있지만 오늘 의상에는 이 레제가 조금 더 잘 어울리지 않나 싶어서 지금 이 시계를 착용했습니다.
아, 미로. 저랑 우리 PD는 마티스가 one pick이었어.
아, 마티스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패치워크 같은 기하학적인 패턴들이 저도 예뻤던 것 같습니다.
스트랩이 너무 예쁘더라고. 투명 스트랩. 네.
<laughs> 오랜만에 뵈서 반갑습니다.
우리 그러니까.
제가 토요일 날 또 도슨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때 또 관심 가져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 맞아. 네네네네.
날씨도 풀리고 좋아지고 이쪽 북촌 그리고 삼청동 일대에 이 스와치뿐만 아니라 다른 좋은 전시들도 많기 때문에 나들이 나오셔서 이렇게 시간 갖고 전시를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같이 나란히 서 있어요. 지금 사이즈가 달라가지고 <laughs> 얼굴 사이즈가 달라 내가 되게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일까.
<laughs> 아닙니다.